셋. 그 다음 업어치기.
야! 맞아 이거?
둘, 나이 둘.
넷, 야!
하나, 둘, 셋.
무서워.
그렇지, 그렇지. 하나, 둘, 셋. 그 다음 업어치기 네 번째. 그렇지, 그렇지. 구, 팔, 칠. 아, 일어나도 된다겠는데. 예, 제가. 아, 예, 예, 예. 칠. 그렇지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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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. 이러다 이제, 그래, 좋아. 현주가 뭔가를 보여주고 있어. 그렇죠. 아, 뒤에 사람 있는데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 일, 땡, 사. 그렇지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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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한번 하는 것 같은데. 그, 뺐어, 뺐어, 뺐어. 야, 야라카시가 다 야라카. 그렇지. 아니, 현주가, 그래, 현주. 그렇죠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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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, 그렇지. 자, 자, 아이고, 아이, 그렇지. 어떻게?
손가락 조심, 손가락 조심, 손가락 조심.